어, 가장 편한 바지에, 예, 배기 바지인데 이건 누빔 바지요. 겨울에 필요한 바지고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이제 너무 두껍게 안, 두껍지 않게 누비가 들어가서 그냥 좀 추울 때는 레깅스 같은 거 하나 입고 그냥 입으시면 되고요. 기장도 이제 저보다 좀 키가 커도 괜찮고 이렇게 조금 작으시면 한 단 접으셔도 괜찮아요. 이게 좀 짧아도 예뻐요, 바지가. 그렇게 하고 이제 블랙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바지는 제가 이제 어, 고객님 너무 멋있지는 않은데 너무 잘 입을 바지예요 소리를 하는 이제 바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입었던 그 우리 어, 면티라는 거, 이게 이제 여기 링 있는 거예요. 이, 이 바지, 바지 위에 그냥 허리선을 살짝 덮어주는, 예. 요 이제 허리 부분, 배 부분을 살짝 덮어주면서 이렇게 조금 우리 민감한 부분들을 좀 감춰주는, 그리고 되게 박시한 티예요. 그래서 여기 사이즈는 여기 좀 크게 한 거의 팔십팔도 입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좀 편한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많이 나글한 티예요. 근데 코트 입어도 별 그게 없어요. 부드러워서 코트 입어도 이렇게 밀려 올라가기 때문에 별 관계가 없고요. 이 조끼는 블랙하고 그레이하고 이제 했었는데, 어, 이제 고객님들 컬러 물어보실 때 베이지하고 그레이하고 블랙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베이지는 컬러를 못 봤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안 찍었나 보다 싶어서 이제 베이지, 이건 베이지 컬러. 그러니까, 어, 너무 좀 다양하게 어깨가 이러니까 코트 속에도 입을 수 있고, 뭐 그냥 겉옷을 걸치기가 참 좋은 옷이라고 생각하고요. 편하게 입기는 너무 좋은 상품이에요. 그리고 또 조금, 어, 체형을 많이 좀 숨겨주는 옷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조금 편하게, 그래 이제 제가, 어, 이제 고객님들이, 어, 상품을 이렇게 뺄 때 따다닥 하고 이제, 어, 그 정전기가 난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살짝 손에다 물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발랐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, 이 스프레이 그 다이소 가면 이천 원이에요. 그 스프레이 뿌리면 괜찮으세요. 만약에 이제 따닥따닥 하면 물기를 살짝 뿌렸더니 지금 이게 따닥거리질 않잖아요. 이게 문대도. 그러니까 이제 뭐 겨울이라 어쩔 수 없어요. 그래 혹시 나가실 때 좀 그거 하시면 손에 로션 같은 거 이제 바르고 약간의 이제, 어, 좀 습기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속에 속옷을 이렇게 이렇게 좀 문대주기도 하고 아니면 스프레이 뿌려주기도 하고 그러시면 괜찮을 거예요. 이렇게 이제 편하게 잘 입어지면서 뭐 코트를 걸쳐 입어도 되고, 어, 겉옷 입기가 되게 편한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, 어, 별 디자인이 아닌데 조금, 어, 디, 디자인이 조금 이제 멋스러운, 아니면 이렇게 감춰주면서 조금 감춰주는, 어, 그런 상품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